아내의 기도로 남편을 돕는다. 스토미 오마샨 지음, 김태곤 옮김, 생명의말씀사. 남편의 성. 본서에서는 남자의 삶에 있어 가장 우선적인 사항들을 고찰하고 있다. 만일 우리가 남편들에게 가장 절실한 이 영역들에서 유익을 줄 수 있다면 남편들의 행복과 관련된 다른 중요한 영역들에도 성공적으로 개입할 수 있을 것이다. 결혼 생활에 실패하거나 불화 상태이거나 파경으로 끝난 여성들과 함께 기도해 온 지도 무려 이십 년이 지난 지금 그들의 마음속에 공통적으로 성관계가 낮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아내로서 그 부분에 아무 관심이 없다는 뜻이 아니다. 자녀 양육, 일, 금전 문제, 가사, 정서적 스트레스, 피로, 질병, 부부싸움 등과 같이 여자의 관심을 빼앗는 다른 일들이 너무도 많다는 뜻이다. 아내의 우선순위에서 성관계가 제일 뒤로 밀려나는 경우가 많다. 어떤 여성들은 이런저런 이유로 몇 주, 몇 달, 일 년, 심지어는 그 이상을 남편과 성관계를 갖지 않기도 한다. 그러다 뜻밖의 큰 불행이 닥치면 그제서야 깜짝 놀란다. 설령 아내는 그렇게 지내는 것을 무난하게 여긴다 해도 그녀의 남편은 삶의 중요한 부분을 무시당하는 것일 수 있다. 아내에게 있어 성관계는 애정에서 나오는 것이다. 여자는 자신을 화나게 하거나 마음의 상처를 입히거나 외롭게 하거나 실망시키거나 혹사시키거나 무시하는 남자와 애정을 나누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남편에게 있어 성관계는 절실한 욕구이다. 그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그의 눈과 귀와 두뇌와 감정에는 먹구름이 낀다. 그는 아내의 말을 제대로 들으려 하지 않고 요구사항들도 배려하지 않는다. 그런데 아내들은 그것을 종종 반대로 생각한다. 다른 문제가 해결되면 성관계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하지만 먼저 성관계가 원만하게 이루어져야 다른 문제들을 해결할 기회가 훨씬 더 많아진다. 결혼 생활에서 성관계를 우선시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다. 모든 조건들이 완벽한지, 당신이 그것을 좋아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남편의 욕구를 만족시키고 대화를 유지하는 일이다. 남자는 성관계와 관련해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시험에 빠지기 쉽다. 이 분야는 남자의 성취감과 관련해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또한 남자가 가장 취약성을 보이는 부분이기도 하다.
성문제가 매우 흔한 이유는 많은 여성들이 그 주제에 대한 하나님의 관점을 명확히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성경의 가르침은 명료하다. 아내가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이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의 절제 못함을 인하여 사단으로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부부간의 성관계는 하나님이 생각해내신 것이다. 간혹 수주간에 걸쳐 금식기도하지 않는 한, 혹은 병에 걸렸거나 따로 떨어져 있지 않는 한 정기적으로 성관계를 갖는 것이 바람직하다. 결혼하면 우리 몸은 자신의 것이 아니다. 부부간에 서로 육체적인 관심을 가져야 하며 서로에 대한 권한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성관계의 횟수는 자신의 요구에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요구에도 따라야 한다. 만일 자신의 필요나 바람에 따라서만 성관계를 갖는다면 하나님의 관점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이 배우자를 위로하고 만족시키는 데 사용되어야 한다고 하신다. 아내에 의해 이런 요구가 충족될 때 남편과 결혼 생활에 있어 무엇인가 건설적인 일이 증진된다. 반면 그렇지 못할 때는 무엇인가가 결핍된다. 이 같은 내밀한 관계를 무시하면 스스로를 시험에 방치하는 거나 마찬가지이며 생각보다 훨씬 파괴적인 상황이 닥친다. 그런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으며 결혼 생활의 성적 측면과 남편과의 성관계를 기도 제목으로 삼아야 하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다. 문제가 닥치기 전에 그 점에 관해 기도를 시작하는 것이 최선책이다. 만일 남편이 더 빈번한 성관계를 요구하고 당신은 자제하는 쪽이라면 당신의 방식을 변화시켜 주시라고 기도하라. 성관계를 자연스럽게 갖기가 가장 힘든 시기는 어린 자녀들을 일일이 보살펴야 할 때이다. 그 시기에는 자녀들을 재우느라고 지치기 일쑤이다. 당신은 가능한 빨리 잠을 청하려 하지만 남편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 당신은 남편의 말문을 철저히 막아버린 채 그건 잊어버려요, 난 피곤해요 라고 하거나 자신이 얼마나 지친 상태인지 이야기하고는 남편이 알았어요, 푹 쉬어요 라고 말해주기를 바랄 수도 있다. 혹은 좋지 않은 반응을 보이며 남편을 멋쩍게 만들거나 화나게 할 수도 있다. 그러나 훨씬 더 좋은 방법이 있다. 바로 남편의 요구에 응하는 것이 자신에게도 유익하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다. 남편이 당신에게 성적으로 다가올 때 눈을 부라리며 한숨을 쉬지 말라. 그 대신 알겠어요, 십오 분만 기다려요 하고 말하라. 그 시간 동안 매력적인 기분을 느끼게 하는 무슨 일인가를 해보라. 예컨대 샤워를 하거나 욕조에 몸을 푹 담궈보라. 향기로운 바디로션을 바르거나 남편이 좋아하는 향수를 뿌려보라. 남편과 함께하는 때에만 사용하는 향수를 준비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머리를 빗으라. 세수를 하고 피부가 탄력 있게 보이도록 화장을 하라. 립스틱을 바르고 볼 화장을 하라. 남편이 좋아하는 란제리를 입으라. 당신의 결함에 대해서는 염려하지 말라. 남편은 그런 것을 생각하고 있지 않다. 정 꺼림칙하다면 아름다운 잠옷으로 가리라. 이렇게 준비하는 동안 새로운 활력과 좋은 태도를 갖게 해주시라고 기도하라. 당신 남편은 기다린 보람이 있다고 생각할 것이다. 스스로에 대해 좋은 기분을 가질 때 훨씬 멋진 섹스 파트너가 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게 될 것이다. 남편은 더 행복해할 것이며 둘 다 단잠을 잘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적은 시간을 투자해 결혼 생활에 큰 유익을 얻을 수 있다. 때로는 아내가 남편에게 성적으로 무시당하는 경우도 있다. 남편이 관심을 잃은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수 있지만 크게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인 이유들을 들 수 있다. 그러나 만일 남편이 수개월 동안 성관계를 갖지 않는다면 무언가 잘못된 것이다. 신체적 문제가 없다면 아마도 그는 깊은 실패감, 낙심, 압박감, 좌절감에 빠져 있을 수 있으며 그런 상태는 주의 깊은 배려가 필요하다. 문제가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지 알아내는 데 기도가 도움이 될 것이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에게 도움을 청하라. 그것이 이혼이나 파탄에 처한 결혼 생활로 신체적, 감정적, 정신적 피해를 입는 것보다 훨씬 낫다. 원망, 적의, 자기 연민, 용서하지 않는 마음 등과 같은 부정적 감정들을 쌓지 말라. 스스로를 건강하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유지하라. 자신의 몸을 돌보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다면 남편에 대한 배려 차원에서라도 그렇게 하라. 남편이 좋아하는 란제리를 준비해 두었다가 함께 있을 때 입으라. 헤어스타일을 바꿔보라. 새로운 태도로 남편을 놀래주라. 당신의 마음을 늘 새롭게 단장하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소극적 태도를 버리라. 성적인 부분이 무시될 때 안 좋은 일들이 생긴다. 당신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도록 방관하지 말라. 너무 오랫동안 남편과 성관계 없이 지내지 말라. 그 시일이 너무 길어지면 이유를 알게 해주시라고 또 해결책을 알려주시라고 간구하라. 과거가 어떠했든지 간에 늦었다는 생각을 버리고 성적 순결을 위해 기도하라. 때로는 혼전 성경험 때문에 결혼 생활 중에 성적 문제가 발생하기도 한다. 그 기억들로부터 벗어나 치유받게 해주시라고 기도하라. 순결이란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기도가 그 출발점이다. 인생에 있어 이처럼 중요한 요소를 위해 기도하는 일을 등한시하지 말라. 그리하여 결혼 생활을 통해 베푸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상실하는 일이 없게 하라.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겠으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물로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으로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